이번 부산 맛집은 나원씨가 중국집으로 데려갔네요. 주문도 역시 나원씨가 일사천리도 하셨고 곁들이 찬으로 단무지와 땅콩볶음 그리고 자차이가 나오고 물은 자스민 차이네요. 잠시 기다리니 유산슬이 먼저 나왔네요. 요리 나오는데 시간이 다르다고 하셔서 일단 유산슬 먼저 즐겨보겠습니다. 저는 보기에도 탱글한 새우 하나 입에 넣으니 입안에서 통통 튀는 식감을 선사하네요. 이번에는 쫄깃한 식감의 해삼 입에 넣어 씹는 즐거움 즐기고 다음으로 죽순을 먹으니 서걱거림이 좋네요. 이번에는 잡히는 대로 잡아서 입에 넣고 신나게 먹습니다. 입안을 깔끔하게 정리하려고 단무지 하나 먹고 나니 튀김 내음도 맛난 탕수육이 소스가 뿌려져서 나왔네요. 저는 최대한 소스가 묻지 않은 것 가져와서 바삭거림 맛보는데 고기를 도톰하게 튀겨서 식감도 좋아요. 고기를 먹었으니 자차이도 한입하고 이번에는 소스 듬뿍 묻은 탕수육 먹으니 바삭보다는 보드라운 식감의 단맛이 입을 확 사로잡네요. 파프리카의 아삭거리는 식감도 즐기는데 친구가 탕수육은 고춧가루 넣은 간장이 필요하다고 해서 간장 소스 나왔네요. 저도 간장 소스에 넣어 먹으니 역시나 옛날 맛이 나네요. 달달한 파인애플도 한입하여 당 충전하니 살짝 매콤해 보이는 깐풍기도 나왔네요. 모든 요리 나왔으니 한 컷 하고 가겠습니다. 깐풍기가 아주 큼지막하게 나와서 한입 베어 물어도 반이 남았네요. 바삭과 끈적한 식감이네요. 단맛과 매콤함이 공존하는 맛이라서 술안주로 제격이네요. 깐풍기 속에 이렇게 숨은 고추는 모두 빼어냅니다. 혹시나 모르고 먹을 수 있으니 하하. 사이즈가 크다며 나원씨가 먹기 좋게 잘라주시네요. 그래서 한 입에 쏙 넣어서 맛있게 먹고 껍질째 볶은 땅콩의 고소함도 즐기니 어느 정도 배가 부르네요. 하지만 늦게 합류한 조카는 새우볶음밥을 주문하고 친구도 중국집 오면 무조건 마무리는 자장면을 먹어야 한다며 주문한 윤기 좌르르 흐르는 자장면도 나왔네요. 다른 사람들은 잠시 이야기를 하며 기다리니 두 분도 깨끗하게 빈 그릇 만들었네요. 이곳 영업시간이랑 브레이크 타임 확인하세요. 이 집의 맛팁. 어릴 적에는 특별한 날 부모님이랑 손잡고 자장면 먹으러 갔는데 요즘은 술 한잔하러 친구들이랑 오게 되네요. 언제나 중국집을 오면 옛 추억들이 새록새록 샘솟는 느낌입니다. 세월이 지나면 친구들이랑 왔던 이곳도 추억으로 기억나겠지요. 부산 구서동 탕수육 유산슬 깐풍기 맛집 중식당 루이안 방문 후기였습니다.